안녕하십니까. 웅비의 7월 만기 한 주를 앞두고 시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델타 바이러스나 또는 테이퍼링에 의한 금리 인상 계속 이슈가 되고 있고, 거의 공포를 주고 또 올라갈 때는 나홀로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지지선이 한 33,000대가 견조하기 때문에 33,000대, 지금 요 보라색 있는 요 부분, 이 자리만 무너지지 않으면 시장 자체는 큰 문제가 없다. 악재가 산재해 있으면서도 시장은 강한 흐름을 지속해서 보이고 있다. 그래서 33,000을 지지하느냐, 그리고 고점으로는 34,000, 35,000을 돌파해서 악재가 해소될 때 강한 흐름을 보일 수가 있고, 7, 8월이 미리 상승을 하느냐 조정을 받느냐 중요한 순간인데, 지금 계속 이슈가 되고 있는 거는 테이퍼링에 따른 금리 인상, 작년부터 계속 지속적으로 말씀드린 그 부분이 아직 완전하게 해소가 안 됐고, 한쪽에서 큰 염려가 없다, 인플레이션도 큰 문제 없다라고 하면은 또 한쪽에서는 조기 금리 인상을 실시해야 한다. 팽팽히 맞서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계속 등락을 거듭하는 그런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장 같은 경우도 올해 고점은 돌파를 했어요. 그래서 3,300까지 찍고 지금 3,280선에서 지지를 하고 있는데, 지금 중요한 자리는 3,266 정도, 3,266 정도 이 자리가 지지가 되느냐, 아니면 이 만기 때 이쪽을 하회했다가 밑꼬리를 달고 올라오느냐, 아니면은 만기 전후로 해서 3,300을 강하게 돌파를 하느냐, 그건 이제 글로벌 시장하고 연동될 가능성이 있어요. 미국 시장이 며칠 강한데 우리는 눌리는 거는 또 나름대로 또 미국이 약할 때 올해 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조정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기 전후로 해서 3260선이 밀렸다가 밑꼬리 달고 올라가느냐, 아니면은 다음 주 수요일 정도까지 한 번 더 돌파 시도를 하느냐에 따라서 옵션을 하시는 분들은 콜옵션 쪽에 중박 이상은 나올 가능성도 있다. 그 부분은 조금 이따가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선물 경우는 KBC로 지금 436에서 마감이 됐는데, 이거는 선물 지수고, 예, 만기 때는 KB 시세니까 요 정도죠. 436. 전 고점이 441.95인데 442.5가 행사되기보다는 만약에 442 월화 정도의 반토막 정도가 나면은 중박 이상이 여기서 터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월요일 같은 경우도 양프리를 죽이느냐 아니면은 글로벌 시장에 토요일 일요일 어떤 변수가 있어 갖고 급등이나 급락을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월요일 같은 경우는 양프리를 죽이거나 할 때는 그때는 뭐 양쪽에 비슷하게 양매수 기회가 올 수도 있습니다. 작년하고 다르게 작년에는 뭐 어마무시하게 뭐 15,000%, 25,000%, 뭐 4,000%, 뭐 몇만 프로, 18만 프로 막 터졌는데 올해는 거의 한 번 정도밖에 안 나왔죠. 그래서 지금 그런 흐름이 중박 이상은 나올 때가 됐다. 그러나 프리미엄이 조금 더 죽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잠시 후에 옵션 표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월화 시장에서 434가 아예 지지가 되느냐, 434가 지금은 중요한데 여기를 이탈을 해서 밑꼬리를 달고 강하게 올라오느냐, 만약에 이탈했다가 434나 33 부근에서 밑꼬리를 달고 강하게 올라오면은 오히려 2, 3일 정도에도 중박 이상이 나올 수가 있어요. 나올 수가 있고, 근데 어설프게 올라가면은 계속 흔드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염두에 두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옵션표를 잠깐 보면은 지금 436 정도 여기서 살짝 요 사이인데 지금 한 3.0에서 2, 뭐 3.0이 약간 안 되게끔 형성이 되는데 지금 콜옵션보다는 풋옵션이 조금 비싸요. 비싼 상황이기 때문에 풋옵션보다는 프리를 죽이지 않는 한 현재 상태에서는 만약에 중박 이상이 터진다면은 이 콜옵션이 440이나 437.5가 최소한 3분의 1 토막 이상 난 뒤에 터질 가능성이 있다. 그렇다면 월화 정도에서 바로 가더라도 크게 가지 못하면 더 크게 한번 눌릴 가능성이 있고, 440.5 같은 경우는 0.18 밑에까지 갔다가 중박 정도 나올 수가 있지만은 이런 거는 만기 때 거의 휴지가 될 가능성이 있어요. 만약에 터지면 이게 크게 터지겠죠. 예, 대박이 터지면 여기서 크게 터지는데 이 상태보다는 프리미엄이 3분의 1에서 그 이상 죽은 상태에서 터질 수가 있다. 현재로는 콜옵션 같은 경우는 442.5 같은 경우 월요일날 봐야 돼요. 월요일날 봐야 되고 한 440 정도. 그래서 이게 한 0.3대까지 밀리면은 한번 매매도 해볼 수도 있다. 그래서 너무 이런 445 위에 외가격은 좀 힘들다. 442.5도 완전 초대박이 터지지 않는 한은 힘들고, 오히려 437.5나 442 프리미엄이 많이 죽은 다음에 터질 가능성이 있다. 풋옵션에서 보면 풋옵션도 마찬가지인데 풋옵션은 한 1호가 정도를 더 매매를 해도 되는데 좀 위험한 상황이에요. 좀 더 비싸기 때문에. 그래서 월요일날 갭이 어떻게 떨어지느냐. 뭐 야간에도 10시 반 이후로 미장이 열릴 때 그 영향이 폭이 크지 않으면 영향을 받지 않아요. 외국인 같은 경우도 목요일 같은 경우도 1조 3천억을 매도하고 오늘 한 2,200억 정도를 매수를 했는데 아직까지는 방향성이 정해지지 않은 상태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콜옵션 같은 경우는 440에서 435 정도, 이 정도를 매매하시는 게 괜찮고, 풋옵션의 경우는 437.5에서 432.5나 430 정도. 그러나 내 가격적으로 자꾸 움직여야 돼요. 요즘은 폭이 짧기 때문에 옛날 같은 경우는 만기 전날 어떻게 형성되냐에 따라서 바로 터지면서 원웨이로, 요새는 올라갔다가 계속 빼는 상황이기 때문에 대응하기가 쉽지가 않죠. 옵션을 분봉으로 30분봉으로 살펴보면 콜옵션 같은 경우도 뭐 저점 계속 깨면서 프리미엄을 죽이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느 중에 올랐다가 그냥 빼버리고 또 올라가는 것 같으면 빼버리고, 풋옵션이 그렇다고 많이 올라가나 하면은 그렇지도 않죠. 풋옵션도 지금 저점을 깼다가 여기서 바닥을 다지면서 어느 정도 상승을 했지만 이것도 강한 상승이 아니고 여기서 올라가더라도 한 이 상태에서 한 100% 정도는 올라갈 수가 있지만 거기서는 계속 갈지 그거는 지켜봐야 되고, 다음 주 한 3일간의 프리미엄이 어떻게 중요에 따라서 만기 전날부터 만기 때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이냐. 그래서 만기 전날 다시 한번 시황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식은 뭐 항상 만기주에 가면은 뭐 크게 만기가 지난 다음에 보는 게 확실한데 몇 종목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이제 장기적으로 계속 횡보를 하고 있어요. 장기적으로 횡보를 하고 있는데 지금 26만원만 지지가 되면, 26만원만 지지가 되면 매수할 만하다. 근데 짧죠. 한 28만원대까지 한 2만원 폭에서 계속 지금 횡보를 오랫동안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짧게 대응을 하시고, 만약에 26만원이 이탈하면 24만 4천원대, 이 자리에서는 여기가 만약에 무너지면은 이거는 오래 걸려요. 오래 걸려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26만원, 24만 4천원 자리는 지지하고 28만 2,500원 요 고점 내려왔는데 과연 세 번째도 다시 내려오느냐. 세 번째 내려올 때는 일단은 요 부분에서 사신 분들은 일단 3분의 2 정도 매도하시는 게 맞아요. 근데 돌파를 해갖고 올라가더라도 지지를 할 때 그 다음에 다시 추가 상승할 수가 있다. 그리고 30만원이 올라가야 오히려 시세 분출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일봉상으로 보면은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요, 아직까지 공매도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잘 올라가다가도 한 번에 이런 부분이 이제 공매도 영향을 받은 건데, 아직까지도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공매도 영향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량주들이 올라가야지만 뭐 3,400, 500을 돌파할 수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죠. 긴 세월 동안 이것도 쉬운 게 아닌데, 그렇다고 저점을 78,000원대나 80,000원대를 지켜주면서 계속 횡보를 하고 있죠. 아직까지는 적극적인 매수 단계는 아니다. 그래서 78,000원이나 80,000원 선이 지지가 될 때 소액으로 뭐 한두 주식이라도 꾸준히 모아가다가 83,000원, 86,000원이 오히려 돌파될 때, 그때 오히려 시장이 3,400, 3,500을 향해서 갈 때 좀 분출을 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공매도 영향들을 좀 받고 있기 때문에 뭐 심하진 않아요. 뭐 바로 내려가면 또 올라오고, 뭐 카카오도 공매도를 쳤으니까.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뭐 그냥 꾸준하죠. 늘 말씀드린 대로 22,000원대, 그 다음에 20,000원대, 20,000원 선에서는 매수라고 그러는데 이 자리는 아직 이탈을 안 했고, 그 다음에 27,000원대, 현재도 지금 24,000원대까지 여기서는 좀 레버랩이 됐기 때문에 24,000원대를 지지를 하면은 다시 한번 여기서 쌍바닥을 그리면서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 이탈하면 일단 좀 더 관망하는 게 나아요. 23,000원대나 22,000원대가 지지가 되는지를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거침없이 갔던 카카오가 고점을 계속 경신을 했는데, 이 자리가 공매도죠. 공매도 한번 시원하게 한번 맞고, 그래도 또 견조하게 다시 올라가고. 카카오 같은 경우는 하여튼 현재로서는 15만원만 지켜주면은 다시 한번 여기서 박스를 그리더라도 크게 손실 보진 않는다. 그 다음에 14만원대 또 견조하기 때문에 시장이 나빠가지고 급락할 때는 오히려 분할 매수의 기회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테마주, 덕성이죠. 덕성도 잘 가다가 계속 지금 왔다 갔다 이런데, 뭐 대선 출마 그 선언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여론조사나 그런 향배에 따라서 지금 계속 왔다 갔다 해요. 여론조사 기관이 다르죠. 여론조사 기관이 달라가지고 어떤 데서는 1위로 나오고 어떤 데서는 또 이재명 지사하고 같이 순위가 바뀌는, 그리고 이제 또 국민의당 입당을 국민의힘 입당을 해서 과연 경선을 무사히 돌파할 수 있느냐, 그게 이제 상당히 관건이에요. 그게 안 되면 또 악재가 나오면, 요새는 또 부인이라든지 장모에 대한 그런 건들이 아직 엑스파일이라든지 그런 건들이 사실 진위는 아직 드러나지 않았지만 어쨌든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많이 해소가 되면 또 강력하게 올라갈 수가 있고, 그리고 대선 출사표에서 윤석열 지사보다는, 아니, 윤석열 후보보다는 그 이재명 지사가 좀 발표를 잘했다. 출마 선언, 출사표를 더 그럴듯하게 했다. 아무래도 정치 경험이 좀 많은 부분이 있겠죠. 이제 그런 부분이 어떻게 해소되냐에 따라서 다시 한번 상승을 하느냐, 아니면은 이 자리 18,000원짜리를 이탈하느냐. 18,000원 이탈하면은 좀 당분간은 매수가 아니겠죠. 일단 종목 몇 개 살펴봤고, 중요한 거는 이제 7월 옵션 만기니까 하루 전날, 수요일날 다시 한번 선물 옵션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